예수님은 하나님이 맡기신 귀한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신 진정한 일꾼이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우리의 품에 모셔드리고 간직하며 살아갑니까? 그것이 그 사람의 일생을 대변해 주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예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품어야 될 것은 돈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바로 주 예수의 마음을 품을 때에 우리가 성공적인 일꾼으로서 온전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품어야 될 주 예수의 마음이 무엇일까요? 첫째는 권리를 포기하는 희생의 마음입니다. 우리 예수의 마음으로 교회의 직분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나의 어떤 자아를 성취하는 수단을 내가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자아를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희생하는 자리입니다. 내가 날마다 죽어야 돼요. 내 권리를 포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할 때 우리가 온전히 교회를 섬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의 마음은 겸손히 섬기는 마음입니다. 자기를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종의 역할은 뭡니까? 섬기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섬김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합니까? 겸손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섬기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를 위해서 내가 이 직분을 받았고 직분을 받기를 원한다면 당연히 우리는 겸손한 자리로 내려가서 섬기기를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마음은 사랑으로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받은 직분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내가 행하고 있는지 자신을 시험해 보고, 직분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과연 나는 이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으로 그 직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스스로를 시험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려운 길이지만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에 영광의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자기를 포기해야 되기도 하고 희생하고 손해보기도 해야 합니다. 남들에게 정말 종처럼 살아가는 모습으로 때로는 멸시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그 안에 순종하고 헌신하는 주의 종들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